벌칙 손목 때리기? 손목 때리기는 뭐.
에이. 손목 때리는 거는 너무 약하다.
나 이거, 아.
열두 시간 챌린지. 와우.
어떤 열두 시간 챌린지가 뭐예요?
벌칙이.
아, 브이앱 열두 시간 챌린지?
음, 야자 타임은 저만 불리한 것 같아요.
뭐지 그리 다운돼 있어? 어, 좋은 것 같아요. 열, 열, 아, 야자타임.
야, 야자 타임은 안 될 것 같고요. 땡콩.
땡콩이 뭐예요?
땅, 땅콩 이건가?
아, 이거.
반, 반말.
반말하기.
반말이 야자랑 똑같잖아. 딱밤.
딱밤, 딱밤.
때, 혹시 때렸으면 좋겠어요, 서로?
아, 근데 그런 것도 있는데, 밑에서 커피 사오기.
커피 사왔어요.
과자 사오기.
과자 끊었어요.
피씨방이니까 여기. <gasps> 라면 끓여주기.
방금 한 오 분 전부터 과자 끊었어요.
라면 끓여주기. 여기서? 뭔가 여기서 할 수 있는 걸 했으면 좋겠는데.
장충동 가서 족발 사오기.
음, 애교 부리기 합시다, 안 돼요?
정말 애교가 보고 싶으세요.
얼굴 몰아주기. 뭐가 있을까요? 애교는 솔직히 그냥 보여줄 수도 있는 거라서 귀여운 거라기보다는 진짜 벌칙 같은 거. 음, 음. 이거 말, 아. 음, 먹고 싶은 거 사주기?
먹고 싶은 거 사주기.
노래 불러주기?
제일 무난하고
얘, 얘도 해줘요.
똑같아. 어, 해제. 해제. 언제 일일이 하겠어. Say something in Spanish. Hola.
얼라, 얼라.
나라 hola, hola, 오에오.
얼라, 어. 멤버 전체 커, 커피 돌리기? 아, 왜 멤버들 전체한테 커피를 돌려야 돼요? 우리 둘이 하는 건데.
의구, 의구, 마음도 넓지.
으이그.
브루스타 있다고요? 아, 아까 라면 얘기했잖아요. <laughs> 브루스타 있대. <laughs> 버너가 있대요, 여기. 어, 아, 어, 없어요, 없어요.
번, 애쇼, 애쇼 부리기가 뭐야?
제가 없앴어요. 아까 들어오는 길에.
애쇼 부리기가 뭐예요?
애교 아니에요?
아, 아.
애교이지 않을까?
어떤,
멤버 전체 편의점 털이.
아니야, 우리 둘이, 하- 우리 둘이 하는 거니까. 어떤 거. 아니면 언니 저한테 뭐 하고 싶은 거 있어요? 물론 내가 이길 수도 있겠지만. 이기겠지만.
저는 있어요. 전 야자타임 하고 싶어요. 어때요?
하고 있잖아, 가끔.
아니에요. 내가 언제.
해봐, 한 십 초만 해봐. 아, 이, 이 초만 해봐.
이 초요?
응.
승희야, 별.
그만! 이래서 야자타임 하면 안 된다네요, 여러분.
이, 아니.
이, 이 초만 시켜도 이렇게 난리 나는데 이걸 야자타임을 시켜봐. 야자로 열두 시간 라이브를 시켜보잖아요. 와.
아, 네.
하극상이 그런 하극이 없다니까.
여러분, 아직 못 들어오시는 분들께 얘기를 해드릴게요. 어, 해피서버고요. 채널 십입니다. 그리고 채셔 들어와요 라고 써놨습니다.